와이큐티 이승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죄를 찔러야 가정이 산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몰랐어요. 24,000명이 죽을 줄은, 하나님의 진노가 이렇게 클 줄은. 그런데 그 시작은 너무도 부드럽게 다가왔습니다. 너무 일상 같았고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자, 첫 번째 why를 보겠습니다. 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한순간에 음란에 빠졌을까요? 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시팀에 머물러 있을 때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란한 짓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전쟁도 끝났고 약속의 땅은 눈앞이었어요. 잠시 쉬어가던 그때 사단은 그 틈을 노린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늦은 밤, 혼자 있는 방, 피곤한 몸과 텅 빈 마음. 지금도 사단은 시팀에 머무는 자를 조용히 찾아옵니다. 처음엔 그냥 말만 섞었어요. 하지만 그 감정은 이미 마음을 흔들었고 결국 몸도 무너지는 것이죠. 2절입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드리는 희생제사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먹고 그 신들에게 경배했습니다. 그냥 음식이었고 그냥 잔치였고 이건 뭐 문화야, 교류야 그렇게 합리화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 자리는 우상숭배의 자리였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야한 웹툰, 성인 예능, 음란한 영상, 익명 채팅. 요즘 다 그래, 그냥 문화야. 바로 그것이 제사에 초청받는 것입니다. 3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바알브올에게 완전히 몸을 내맡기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죠. 정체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바알의 백성이 된 순간이었죠. 지금 여러분이 머무는 시팀은 어디인가요? 자꾸 초청장을 보내는 모압 여인은 누구인가요? 자, 두 번째 why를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죽이라까지 말씀하신 걸까요? 왜 이렇게 진노하시는 걸까요? 자, 4절입니다. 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모두 데려다가 여호와 앞에서 대낮에 그들을 죽여라. 그래야 무서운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날 것이다. 5절에도 각자 자기 사람들 가운데 바알브올의 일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죽여라. 죄는 은밀하게 자라지만 결국은 가정을, 공동체를 완전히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6절입니다. 그때 한 이스라엘 남자가 모세와 온 이스라엘 회중이 보는 앞에서 자기 형제들에게로 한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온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24,000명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회중은 회막 입구에서 울고 있었어요. 모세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도자 가문의 아들 시므리는 버젓이 고스비를 데리고 자기 방으로 음란을 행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입니다. 잠깐이면 돼. 아무도 몰라. 오늘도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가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어떤 리더는 불륜녀와 주말 여행 중인 것입니다. 아내는 아이 재우다 지쳐서 쓰러졌는데 남편은 카톡 비밀방에서 옛 여친과 감정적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공동체는 회막 앞에서 울고 있는데 나는 장막 안에서 고스비와 함께 있는 것이죠. 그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의 무서운 진노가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음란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모릅니다. 가정 전체가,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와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너진 가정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한 사람 비느하스가 분연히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7절 8절입니다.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들을 쫓아가 방까지 들어가 그 여자의 배가 뚫리기까지 찔렀습니다. 바로 그 순간 재앙이 멈춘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는 비느하스의 창이 필요합니다. 음란한 앱 삭제, 정서적 외도관계 정리, 혼자만 알고 있던 죄 드러내고 회개하는 것이 비느하스의 창인 것입니다. 눈물만으로는 멈추지 않습니다. 창이 있어야, 결단이 있어야 진노가 멈추는 것이죠. 여러분이 꿰뚫어야 할 죄, 지금도 장막 안에 숨겨두고 외면하고 있는 죄는 무엇인가요? 11절입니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내 분노를 멈추게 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질투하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예배, 마음, 정절을 원하시는 것이죠. 12절 13절입니다. 내가 그에게 나의 평화의 언약을 준다. 그와 그의 자손에게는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 있을 것이다. 바로 평화는 죄를 찌를 때, 결단을 통해 회복될 때 찾아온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 모든 음란은 작고 부드럽게 시작됩니다. 느슨한 틈을 사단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둘째, 죄는 은밀하게 자라지만 가정 전체를 무너뜨립니다. 셋째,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는 유일한 방법은 비느하스처럼 죄를 찌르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금 싯딤에 머물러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평안한 틈에 방심했고 유혹을 허용했습니다. 이제는 멈추고 싶습니다. 비느하스처럼 그 죄를 찌를 수 있는 용기와 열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